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삭은 아버지의 고향을 떠나서 그랄 땅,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살던 고향에 흉년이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애굽으로, 이집트로 내려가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 땅, 블레셋 사람의 땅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축복하셔서 남의 땅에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서 백 배나 되는 농사의 소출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점점 모든 것이 왕성하게 되어서 금방 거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흉년 때문에 이사를 했는데 하나님은 외지에서 오히려 더 큰 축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모두 막아버리고 흙으로 메워버린 것입니다. 이 일은 참 큰 일입니다. 고대 중동 땅에서 그 극심한 건조한 기후에서 우물이라고 하는 건 단순한 그냥 물웅덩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우물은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우물은 생명줄이었고 귀중한 재산의 근원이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우물들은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삭에게는 단순한 우물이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기도 했고 또 정체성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그것을 부정하고 그 우물들을 막고 흙으로 메어버린 것이죠. 이것은 경제적인 공격이기도 하고 또 이삭의 과거, 이삭의 유산과 또 이삭의 미래, 이삭의 생존을 모두 차단하려고 하는 영적인 공격이기도 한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그 땅을 다스리던 그랄 왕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떠나라고 추방 명령을 내리기까지 했습니다. 네가 우리보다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가라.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억울한 순간이 있으셨, 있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모든 것을 정직하게 잘 살았을 뿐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그냥 조금 형통하게 됐을 뿐인데, 희한하게 그것이 이유가 되어서 사람들의 공격 대상이 되고 설 자리를 잃어버리게 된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십니까? 이삭은 사람들의 이런 부당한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삭은 싸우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오히려 그들을 떠나서 그랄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팝니다. 그런데 또 감사하게도 거기서 새로운 물줄기를 발견하게 되죠. 아, 그런데 그랄 지역에 살았던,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또 몰려와서 이삭의 우물을 자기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다투기 시작했어요. 이삭은 분명히 자신의 정당한 수고로 우물을 파낸 것인데 자기들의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삭은 여기서도 우물을 양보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파지요. 아, 그런데 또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우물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젠 되려나 했는데 또 이 블레셋 사람들이 몰려와요. 그리고 그 우물에 대해서도 자신들의 소유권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스토킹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삭은 이번에도 다투지도 않고 또 지역을 옮겨서 다른 곳에서 우물을 팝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희한하게도 이곳에서도 우물의 물줄기를 발견하게 하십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만큼은 사람들이 다투러 오지를 않았습니다. 싸우자고 덤비질 않았어요. 이삭은 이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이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정착하게 되지요. 르호봇. 이 르호봇이라는 말의 뜻은 넓은 장소라는 뜻입니다. 이삭은 이렇게 선포하죠. 성경에 보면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히브리어로는 히르힙 야훼라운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르호봇의 축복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 넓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르호봇은 이삭이 뭐 진짜 다투면서 싸우면서 적극적으로 쟁취하게 된 그런 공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넓혀주신 그런 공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과 싸우는데 여러분의 에너지를 쓰지 마시고 여러분의 우물을 파는 데에 그 에너지를 사용하십시오. 남을 비난하는 데 시간을 쓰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시는 데 시간을 쓰십시오. 이삭처럼 너무 애쓰면서 막 싸우고 그렇게 다투면서 하지 마시고 이삭처럼 양보하면서 여러분의 사명에 집중하십시오. 여러분이 첫 번째, 두 번째 우물을 만약에 양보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길들을 분명히 마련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사명의 우물을 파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삭처럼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다투러 오지 않는 르호봇의 우물을 발견하게 하실 것입니다. 넓은 땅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들 보면 참 사람들은 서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고 다투고 있는지 모릅니다. 서로 그냥 여기가 내 자리야 아우성 치면서 욕심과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찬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원하지 않아도 자꾸 다툼의 우물이 생기고 있습니다.
생명줄과도 같은 우물들을 자꾸 세상 사람들이 시기하고 심지어 흙더미로 막아버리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삶에 이삭을 통해서, 이삭이 한 행동과 그 삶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르호봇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맞서 싸워서 쟁취하고 이기는 길이 아니에요. 오히려 양보하고 대적의 자리를 피하는 믿음의 선택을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포기하는 것 같고 약해 보이죠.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과의 싸움은 멈추고 내 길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 생명의 우물에 집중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내 사명의 우물을 파나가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회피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더 큰 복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신뢰하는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 르호봇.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리를 친히 넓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억지로 억지로 싸우면서 비집고 들어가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투지 않는 르호봇의 공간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르호봇을 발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